어, 말해. 뭐가 아닌데? 드러나 보자. 음, 그래. 경찰이야? 사회복지사야? 너 원고 변호사야. 그럼 김민정 씨는? 한변은 참 쉽네. 좋겠다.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그게 진리인 양 굴잖아. 김민정이 이십억을 택하면 자기 자식을 버리는 건가? 자식 때문에 그런 선택을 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은 안 해봤어? 국제학교 일 년 등록금이 얼만 줄이나 알아? 한변 연봉보다 높을걸? 우린 대리인이야. 아이들이 받게 될 상처는 한변보다 김민정 씨가 더 잘 알겠지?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생각해. 원고한테 그만 감정 휘둘리고.